민경채는 속으로 이를 갈았다. 그 여자가 사장실래요? 민경채는 아닌 척해도 민간 유통을 손에 넣고 싶었던 거야. 김선재는 집은 이미 증여받았고 회장님이 밀어붙이니 루시아는 자기 세상이 줄 아나 있는 듯 행동했다. 하지만 민경채는 마음속으로 결심했다. 그 여자는 절대 안 됩니다. 사장님을 버리고 그 여자에게 줄 서는 건 자폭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민경채는 깊게 숨을 들이켰다. 회장님이 일방적으로 사장을 해임하면 문제될 수 있어요. 아버지에게 죄를 지어서 엎드리지만 선을 넘으면 나도 생각이 달라집니다. 김 변호사가 조용히 말했다. 합의와 동의 없는 인사는 리스크로 돌아옵니다. 충성이 지나치면 독이 될 수도 있어요. 민경채는 고개를 끄덕이며 속으로 다짐했다. 회장님이 어떤 의도로 사장직을 흔들든 능력 없는 사람을 그 자리에 앉히는 건 절대 용납할 수 없어요. 민경채는 루시아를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했다. 능력과 자격 모두 부족한 사람이 어떻게 사장직을 차지할 수 있죠? 루시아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지난번 계약도 완벽히 수행했는데 무엇이 문제죠? 민경채는 속으로 치를 떨었다. 마음대로 억지로 끌어올린 사장은 결국 회사에 피해만 줄 거예요. 이번엔 내가 막아야 해. 김 변호사는 상황을 정리했다. 사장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정정은 필요 없습니다. 팀 일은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민경채는 내심 자리를 되찾고 싶었지만 조심스러웠다. 조만간 사장님이 복귀하시겠죠. 하지만 그 사이에도 계획은 있어요. 저 여자도 곧 가정에서 맥조칠 겁니다. 세리 아가씨가 다급하게 말했다. 이번 라이브 커머스 첫 방송 새어머니랑 하고 싶어요. 민경채는 놀라며 물었다. 새어머니요? 세리는 고개를 끄덕였다. 아버지의 배우자니까요. 대신 임시직일 뿐 정식 승인을 받기 전까지 공석으로 두는 거죠. 민경채는 한숨을 쉬며 마음을 다잡았다. 좋아요. 그럼 이번 기회에 실력으로 승부합시다. 누구든 능력으로 입증하면 승인받을 거예요. 팀원들과 함께 방송 제품을 점검했다. 온라인 제품은 패딩, 주얼리, 뷰티, 인테리어 소품 괜찮네요. 마트 제품은 햇살 정육 세트, 욕실용 풀물탕, 밀키트, 아, 해물탕 밀키트는 알러지 문제 있으니 빼줘. 민경채는 속으로 생각했다. 이제 진짜 실력으로 보여줄 차례야. 루시아가 무엇을 할지 모르지만 이번 방송으로 모든 게 결정될 거야. 민경채는 팀원들에게 말했다. 첫 방송에서 실적만큼 확실하게 보여주면 더는 회장님이 억지로 사장직을 흔들 수 없어요. 이번 기회에 당당하게 자리 되찾읍시다. 백설이는 결연히 말했다. 좋아요. 이번에는 누구도 우리를 흔들 수 없어요. 우리 팀이 다 지켜볼 거예요.